예, 안녕하세요. 청화수입니다. 오늘은 요청 테마 중 방통, 소설 삼국지 연의 말고 실제 역사 기록에 나온 방통의 진짜 삶을 알아보도록 하죠. 정사 방통전. 방통은 자가 사원이고 양양 사람이다. 여기서 제갈량하고의 차이가 나오죠. 제갈량은 서주에 있다가 옮겨온 사람인데 방통은 원래 형주 출신이다 이겁니다. 방통은 어려서부터 투박하고 둔하여 그를 알아주는 사람이 없었다. 흔히들 방통이 못생겼다라고 알고 계신데 근거 없는 이야기입니다. 방통이 못생겼다라는 건 사서에 근거가 없어요. 여기서 말하는 투박하고 둔하다라는 건 성격이 그렇다는 거죠. 즉 약삭빠른 요령이 좀 부족하고 우직했다, 그런 의미라고 봐야 할 겁니다. 방통이 못생겼다는 것은 어디까지나 소설 삼국지 연의가 멋대로 지어낸 픽션 설정에 불과한 것입니다. 다만 사람들로부터 주목을 못 받았다라는 기록을 봤을 때 엄청 잘생기거나 수려했던 것 같지는 않아요. 계속 보시죠. 그런데 영천 사람 사마휘는 사람을 알아보는 감시관이 탁월했던 바 방통이 약관의 나이 때 사마휘를 찾아갔다. 이렇게 방통이 사마휘를 찾아간 건 다른 이유는 아니고 이때는 과거 시험이 없고 추천제로 관직에 나가던 시절이었기 때문에 무슨 요즘 같은 자격증도 없고 이미 기존에 유명해져 있는 사람에게서 좋은 평가를 받는 게 출세를 하기 위한 스펙이 되는 거죠. 방통이 사마휘를 찾아간 것도 그것을 위함이었습니다. 근본적으로 자신의 입신양명, 출세길을 뚫기 위해 간 거죠. 근데 이렇게 방통이 사마휘를 찾아가게 된 것에 대해 그냥 밑도 끝도 없이 찾아간 게 아니고 다리 역할을 해준 사람이 있었어요. 방통의 숙부 방덕공이 그 사람입니다. 이름이 방덕공이냐 방덕이냐 뭐 등등 각각 설이 있는데 보통은 방덕공으로 많이 부르죠. 제갈량은 와룡, 방통은 봉추, 사마휘는 수경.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그 유명한 인물들의 별칭 있잖아요. 이 별칭을 만든 사람이 바로 이 방덕공입니다. 그만큼 이 세 사람과 밀접한 관계가 있는 사람이라는 건데 이 방덕공하고 제갈량하고도 큰 관계가 있죠. 이 방덕공의 아들이 방산민이라고 있는데요. 이 아들 방산민하고 제갈량 누나하고가 부부입니다. 그러니까 제갈량하고 이쪽 집안은 사돈가가 되는 거죠. 봉추 방통과 와룡 제갈량은 둘이 이런 관계가 있다, 이런 겁니다. 이런 거미줄 인맥의 핵심에 있는 이 방덕공이, 방통이 사마휘를 찾아갈 수 있도록 다리를 놓아주는 것이죠.
이게 찾아간 게 뭐 스무 살 때란 얘기도 있고 열여덟 살 때란 얘기도 있는데요. 세설신어에 보면 이 둘의 첫 만남에 대해 상세히 기술되어 있는 게 있는데, 물론 세설신어는 기본적으로 소설, 픽션, 그리고 예로부터 민중들 사이에 퍼져 있던 민담 모음집 같은 것이라 역사적 사실이라고는 결코 할 수 없지만 소개를 좀 드려보겠습니다. 세설신어, 방통이 무려 이천 리 가까이를 가서 이 사마휘를 찾아갔다고 합니다. 근데 너무 머니까 걸어서는 못 가고 말이 끄는 마차를 타고 간 거죠. 해서 갔더니만 그 대단하다는 사마휘가 뭐하고 있나 봤더니 그냥 마냥 뽕잎만 온종일 따고 있는 거예요. 그의 방통은 이렇게 말합니다. 사내 대장부가 세상에 처해 큰 일을 할 것이 많을진대 사마휘 선생께서는 어찌하여 여기서 뽕잎이나 따고 계시는 겁니까? 이에 사마휘는 답합니다. 그대는 그런 말부터 입에 담기 전에 우선 마차에서 내리시고 나서 말하는 게 도리가 아니겠소. 이 말에 흠칫한 방통은 사마휘의 카리스마에 눌려 마차에서 황급히 내립니다. 그러자 사마휘는 다시 말을 이어가요. 사마휘, 그대는 지금 내가 뽕잎을 따고 있는 것에 대해 뭐라고 하고 있소만 정작 그대는 지름길이 빠른 줄만 알지 지름길만 찾다가 나중에 길을 잃고 헤매이게 될 수도 있다는 걸 잘 모르시는 것 같구려. 옛 선인들 중엔 제후의 부귀영화를 버리고 농지를 일구는 삶을 산 선인들도 계시거늘 그러한 마음을 헤아려 본 적은 있으시오? 어찌 거대한 집에서 살찐 말을 타며 수십 명의 하인이 있어야지만 귀한 인생이라 할 수 있을 것이오. 그대가 생각하는 진정한 귀하다는 것은 무엇이오? 여불위가 나라를 훔쳐 천승의 부귀 영화를 누렸다 한들 그게 과연 귀한 삶이겠소? 이러자 방통이 말하길, 저는 실로 이때까지 진정한 대위를 만나본 적이 없었던 것 같습니다. 오늘 선생을 뵙고 엄청나게 큰 종과 큰 북이 울리는 소리를 듣지 못했던들 세상에 그런 큰 소리가 존재하는지 평생 모르고 살 뻔했습니다. 뭐 이건 전해지는 민담이니까 역사적 사실이라고 볼 순 없다고 쳐도 사마휘와의 만남이 누구에게도 주목받지 못하던 방통의 삶에 하나의 전환점이 되었다. 정사, 실제 사서에는 이렇게 기록되어 있어요. 방통전, 방통이 찾아왔을 당시 사마휘는 나무 위에서 뽕잎을 따고 있었는데 방통을 나무 아래 앉아있게 한 채 낮부터 밤까지 하루 종일 대화를 나누었다. 실제 사서 기록을 봐도 사마휘는 방통이 왔다고 하더라도 나무 위에서 계속 뽕잎을 따면서 대화를 나누었던 것 같아요. 뽕잎 따는 일을 굉장히 중요시하는, 즉 겉으로 남에게 과시하는 그럴듯한 권력 같은 것이 아닌 일상의 생계를 위한 소소한 일들도 중시하는 사마휘의 철학이 반영된 대화 모습인 것 같아 보이고, 그건 아까의 그 민담하고도 좀 맞아떨어지는 모습인 거죠. 이 뽕나무 대화가 어느 정도 끝나고 나서 사마휘는 방통을 매우 남다르다 여기고 방통을 출중한 인물이라 칭찬하였다. 이렇게 기록이 나와요.
이때 이후로 그간 아무에게도 주목받지 못하던 방통이 드디어 하나의 강력한 스펙을 얻게 된 거죠. 이를 통해 드디어 방통은 관직에 나가게 되는데 일단 부근 지역의 지역관리로 임명이 되죠. 일을 굉장히 잘했던 모양이에요. 추후 적벽대전이 끝나고 오나라 세력이 형주에 뻗치게 되면서 방통이 있던 지역도 오나라 손에 넘어가게 됩니다. 방통이 손권의 신하가 된 거죠. 당시 방통이 있던 지역을 직접 관할하던 인물이 바로 주유였습니다. 그런데 주유가 젊은 나이에 사망을 하고 방통이 주유의 상여를 운구해 가는 역할을 담당하게 되는데, 오나라에서 주유 정도 되는 인물의 장래에 이런 정도 역할을 맡았다는 것은 당대 호족 사회에서 방통의 명성이 이미 이때는 상당히 쌓여 있었음을 보여주는 대목이죠. 방통이 상여를 운구에 도착하자 당시 수많은 오나라 사람들이 그를 보기 위해 몰려들었다라고 기록되어 있어요. 이렇게 해서 오나라 유력 인사들하고의 인맥도 여기서 꽤 만들었다라고 하는데, 그런데 나중에 방통이 일하던 지역이 유비한테로 넘어가게 됩니다. 이러면서 자연스럽게 방통이 유비 신하가 된 거죠. 그냥 방통은 그 지역 관리로 계속 일했을 뿐인데 그 지역 지배자들이 바뀌면서 주군도 바뀐 것. 이리하여 유비가 방통에게 일을 시키게 되는데 정사 방통전, 유비가 형주를 다스리게 되자 방통을 종사로 삼고 뇌양령, 뇌양현의 현령을 맡게 했는데 현에 있으면서 제대로 다스리지 않아 면관, 면직되었다. 지금 현령 일을 맡겼는데 일을 제대로 안 해서 면직됐다는 거예요. 이러자 오나라 노숙이 유비한테 서신을 보냅니다. 노숙, 방사원, 방통은 고작 사방 백리를 다스릴 인물이 아닙니다. 그보다는 훨씬 큰 임무를 맡겨야 비로소 그 재능이 빛을 발할 것입니다. 오나라 사람들한테 방통이 얼마나 평이 좋았었는지를 알 수 있는 대목이고, 그러니까 이전 직장에서도 일을 잘해야 돼요. 모시는 군주도 다른 노숙이 이렇게 추천을 할 정도니, 그리고 유비 진영 내에서도 방통을 더 위로 올리라고 추천한 사람이 있었으니 역시 제갈량이었습니다. 이런 걸 보면 유비가 방통이란 사람의 재능을 바로 인정해주지 않았던 건 확실한데요. 제갈량에 대해서는 그렇게 삼고초려까지 하면서 모시려고 했는데 방통한테는 왜 그랬는가? 이렇게 대단한 인물들이 방통을 추켜 세워주자 유비는 그래도 바로 방통을 발탁하지 않고 정 그렇다면 내 한번 방통을 직접 만나보고 결정하겠다. 이러고는 방통하고 만남을 갖게 됩니다. 강표전에 이 둘의 만남이 나와 있는데 유비는 방통과 함께 연회를 열어 대화를 나누게 되었다. 거기서 유비 묻기를, 방통경이 일전에 주유 밑에서 일하고 있을 때 내가 오해에 간 적이 있소. 그때 주유가 손권에게 나를 붙들어 두라고 권유했다고 하던데 그것이 사실이요?
이제 그대는 나의 사람이니 사실대로 말해보시오. 방통. 맞습니다. 그러한 일이 있었습니다. 유비 탄식하며 말하길, 내가 그때 급히 요청할 일이 있어 직접 갔거늘 당시 공명 제갈량은 내게 가지 말라고 하였소. 그러나 나는 손권이 북쪽을 대비하기 위해 나 유비가 필요하다고 봤기에 괜찮을 거라고 판단했던 것인데 그때 붙들리지 않았던 것이 천만 다행이구려. 다시 정사 방통전. 제갈량의 권유를 받고 방통을 만나게 된 유비는 방통을 크게 평가하여 치중종사로 삼았다. 대단한 사람들이 수천에서 만나보고 직접 이야기를 나눈 이후에야 그제서야 방통을 유비도 인정하기 시작했다는 거죠. 정사. 그 이후 방통을 제갈량의 버금가게 대우하였고 제갈량과 함께 군사중랑장으로 임명하였다. 이 전후 시기부터 방통이 유비에게 진언하는 계책이 본격적으로 기록에 등장을 하기 시작해요. 구주춘추 방통이 유비에게 다음과 같은 계책을 진언했다. 형주는 이미 황폐해져 물자와 사람이 고갈되었습니다. 게다가 동쪽으로는 손권이 있고 북으로는 조씨의 세력이 있으니 장쾌한 뜻을 펴기에는 입지가 좋지 않습니다. 그에 반해 익주는 땅은 부유하고 백성은 강성하며 호구수는 백만에 이릅니다. 귀한 것을 다른 데서 구할 것 없이 익주를 차지해 대사를 도모하셔야 합니다. 이에 유비 말하길, 나에게 있어 불과 물 같은 존재는 바로 조조요. 나는 언제나 삶을 조조의 반대길로만 걸어왔소이다. 조조가 급하면 나는 천천히, 조조가 포악하면 나는 너그럽게, 조조가 속임수를 쓰면 나는 충과 신의로 세상을 대해왔소. 그러할진대 익주를 차지하라는 것은 지금 익주를 다스리고 있는 익주 자사에 대한 신의를 저버리라는 얘기 아니시오. 조조는 그런 짓을 할지언정 나는 그럴 수 없소. 방통은 말합니다. 세상 일은 그때그때의 사정과 형편에 맞게 대응을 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렇기에 천하는 결코 한 가지의 원칙만 가지고 평정할 수는 없는 것이지요. 예로부터 역취순수, 역리로 취하되 순리로 지킨다 라는 말도 있지 않습니까? 그 약간 정도에 어긋나는 일을 해서 목표를 취했다 할지라도 그 취하고 난 이후에 순리에 맞게 다스린다, 이런 얘기죠. 실제로 역사를 보면 아주 간교하고 교활한 방식으로 적을 병탄했지만 또 그 이후에 선정을 펼친 그런 리더들도 있었지요. 궁극적 정도로 가기 위해 때로는 정도가 아닌 방법도 가끔 사용할 때가 있어야 한다, 이런 설득입니다. 방통. 기존 익주 자사에 대해서는 나중에 의리로 좋은 자리에 임명해 준다면 잠깐 이런 방책을 쓰는 게 신의에 뭐 위배되겠습니까? 이 점을 아셔야 합니다. 지금 우리가 익주를 취하지 않으면 전혀 다른 사람들, 이롭지 말아야 할 이들이 나중에 이롭게 됩니다.
이 내용에 따르면 그 유비 인생의 큰 전기가 된 유비 입촉, 그것을 설득하고 이끈 중추 중 한 명이 바로 방통이었단 얘기예요. 이리하여 방통은 유비 입촉의 핵심적인 역할을 수행하게 됩니다. 정사, 유비는 제갈량을 형주에 남겨 지키게 한 후 방통을 거느리고 촉, 익주로 들어갔다. 익주목 유장이 부연에서 유비와 만나 회견을 하게 되니 방통이 이때 유비에게 계책을 올렸다. 방통, 지금 이 회견 모임이 기회입니다. 이 틈을 이용하여 유장을 붙잡으십시오. 그리하면 이후 용병의 수고 없이 앉아서 거저 익주를 평정할 수 있게 됩니다. 그런데 이에 유비 말하길, 이제 막 새로운 지역으로 들어온 때라 은혜와 신의를 아직 드러내지도 못했는데 내 도저히 그리할 수는 없소. 이렇게 유비는 방통의 계책을 거부하고 결국 유장은 성도로 돌아갔다. 차후 유비는 유장을 위해 북쪽의 한중을 정벌하려고 하였다. 그러자 방통이 다시 설득을 하였다. 방통, 지금 유장을 위해 한중 정벌을 해주실 때가 아닙니다. 오히려 이것은 새로운 기회, 한중을 치는 듯 보이시면서 다음과 같은 계책을 취하십시오. 먼저 가장 좋은 계책, 상계입니다. 은밀히 날랜 정병을 뽑아 몰래 밤낮으로 달려 유장이 있는 성도를 습격하십시오. 유장은 성정이 강인하지 못하고 계략도 없는 인물입니다. 또한 평소 이러한 기습에 대한 대비도 안 해놓고 있는 상황이니 지금 치면 아주 손쉽게 이길 수 있습니다. 이것이 가장 좋은 책략이라 하겠습니다. 물론 이 방법만 있는 건 아닙니다. 유장 휘하의 양회, 고패는 명장으로 각각 강력한 병력을 거느리고 주요한 길목을 점거해 있습니다. 제가 들은 정보에 의하면 그들은 유장에게 지속적으로 유비 장군을 형주로 되돌려 보내라고 간언하였다고 들었습니다. 우리를 경계하는 것이지요. 하여 이참에 유비 장군께서 형주로 되돌아간다는 서신을 그들에게 보내는 것입니다. 제갈공명이 지키는 형주에 위급한 일이 생겨 돌아간다고 서신을 보내면 그들은 필히 속을 것입니다. 그렇게 돌아가는 길이라고 이야기하면 그들은 평소 유비 장군의 높은 명성을 알고 있던 터라 반드시 유비 장군께 인사를 드리러 가볍게 무장하고 올 것입니다. 그때를 노려 그들을 포획하십시오. 그러면 손쉽게 양회, 고패의 병력을 우리가 거저 손에 넣을 수가 있게 됩니다. 그렇게 그네들의 정병을 손에 넣고 그 이후에 유장이 있는 성도로 공격을 하시는 겁니다. 이것이 두 번째 계책 중계입니다. 마지막으로 하계로는 일단 백제성으로 물러난 후 형주와 연결을 도모하여 후일을 기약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이는 가장 나쁜 계책입니다.
지금 보면 상계든 중계든 방통이 굉장히 머리가 좋다는 것을 알 수가 있죠. 가끔 보면 방통이 과대평가되었다 이런 이야기도 있는데 소설 삼국지 연의가 아닌 역사서 정사 삼국지를 읽어봐도 방통이 매우 날카롭고 계책 능력이 뛰어난 훌륭한 책사라는 건 딱 봐도 알 수가 있어요. 유비는 방통이 제안한 이 세 가지 계책 중에서 두 번째 중계를 선택합니다. 방통은 그냥 다이렉트로 유장을 바로 기습하자 이거였는데 유비는 그렇게 하진 않죠. 이걸 보면 방통이 약간 머리는 엄청 좋은데 약간 성급한, 좋은 말로 하면 결단력이고 나쁜 말로 하면 성급한 그, 그런 면이 있어요. 그래도 한 가지 길로만 파는 꽉 막힌 두뇌를 가진 게 아니라 plan B, plan C, 상황에 맞는 대처 등등 굉장히 열린 그리고 유연한 두뇌를 가진 사람이라는 것도 동시에 알 수가 있죠. 다만 그럼에도 가장 성급한 책략을 가장 선호한다는 게 문제인데 plan B를 택한 유비는 방통 말대로 이들에게 서신을 보내자 역시 방통 말대로 이들은 유비가 돌아간다는 것에만 좋아서 영접하러 인사를 나오게 되고 유비는 이들을 손쉽게 생포하게 됩니다. 유비는 이 두 장수를 참수하고 그들이 거느리고 있던 병력도 접수, 강력하게 증강된 군력을 앞세워서 유장에 있는 성도로 진격하게 됩니다. 정사, 방통전, 유비가 양회 고패를 참수하고 군을 몰아 성도로 향하니 가는 곳마다 번번이 이겼다. 그 와중에 유비는 큰 연회를 열어 잔치상을 차리고 음악을 연주하게 했다. 그러며 방통에게 말하길, 오늘 이 모임 참으로 즐겁구려. 그러자 방통은 이렇게 답했다. 방통, 남의 나라를 치면서 즐거워하는 것이 어찌 어진이의 군대가 보일 모습이겠습니까? 이 말을 하자 유비는 분노하며 이렇게 말했다. 유비, 무왕이 줄을 치며 노래를 부르고 춤추며 즐겼는데 그럼 그 역시도 어진이가 아니란 말인가? 방통경의 말은 가당치가 않다. 속히 일어나 여길 나가시오. 이 말을 듣자 방통은 잠시 머뭇거리더니 이내 연회장에서 나갔다. 이런 대화가 기록되어 있는데 원래 인이고 자시고 유장을 기습 나포하자, 급습 공격하자 이런 계책을 제안했던 건 방통인데 또 유비가 익주 취하는 일이 지금 잘 풀려가지고 즐거워하고 희희낙낙하니까 거기에다 대고 이제 와서 그건 인의가 아니라고 이야기하는 이상한 모습을 방통이 보이고 있는 거죠. 오히려 유비는 인의에 따라 급습, 나포 이런 걸 못하겠다고 했던 건데 또 문제가 연회장에서 얘기했다고 하니까 사람들이 다 봤단 얘기잖아요. 사람들 앞에서 주군인 유비를 주군께선 인의 없는 모습을 보이고 있군요 라고 엄청난 면박을 준 거나 마찬가지인 모습입니다. 이런 일이 실제 사서에 기록되어 있는 거예요.
다만 방통 입장에서는 이런 변이 있을 수가 있는데, 아니 방통이 급습 나포 같은 계책을 진언한 거야. 말 그대로 계책인 거고, 군주가 뒤에서는 그런 계책을 펼치더라도 앞에서는, 사람들 앞에서는 인의로운 모습을 보여주어야 하는 것이 아니냐. 즉 showing을 해야 하는 것 아니냐. 그런데 유장 공격이 잘 풀렸다고 그냥 부어라 마셔라 하면서 유비가 좋아하면 남들 보기에 그게 뭐냐. 뒤에선 계책을 쓰더라도 그런 모습 보이면 안 된다는 걸 방통이 여기서 지적한 것일 뿐인 거다. 앞뒤가 안 맞는 게 아니다. 뭐 이렇게 방통을 옹호할 수도 있겠죠. 아까 사서 기록에 유비가 화내자 방통이 유비가 썩 나가라고 호통치니까 방통이 근데 바로 안 나가고 좀 주저주저 하다가 나갔다, 이렇게 나왔었잖아요. 아마 방통 성격상 맞받아 치려는 본능이 순간 꿈틀했겠죠. 머리 좋은 사람들이 또 말싸움에선 안 지려고 하는 그런 습성이 있잖아요. 여하튼 유비가 사람들 앞에서 방통한테 상당히 굴욕스러울 수도 있는 망신을 당한 셈이기도 한데, 근데 여기서 유비라는 인물의 대단함이 드러나는 기록이 뒤이어 나옵니다. 정사. 유비는 크게 화를 내고 방통을 내쫓았으나 이내 자신이 화를 낸 것에 대해 후회하고는 다시 방통에게 사람을 보내 연회장으로 되돌아올 것을 청하였다. 이에 방통이 다시 원래 자리로 돌아왔다. 그러나 다시 왔음에도 불구하고 방통은 아까의 자신 발언에 대해 유비에게 전혀 사죄하지 않았다. 사실 군주가 다시 불러주면 신하가 못 이기는 척하고 아까는 대단히 죄송했습니다, 뭐 이렇게 하면 그림 좋게 되는 건데, 방통이 고집이 있어가지고 자기 잘못은 자기 입으로는 절대 인정을 안 했다는 거죠. 방통 입장에서야 아니 내가 뭘 잘못했냐 이런 건데요. 그러면서 너무도 태연하게 먹고 마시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그러자 유비가 먼저 입을 엽니다. 태연하게 먹고 마시는 방통에게 유비가 말을 건넸다. 아까의 일은 누가 잘못한 일이라 생각하오? 방통이 대답했다. 군신이 함께 잘못했습니다. 유비 당신하고 나 방통하고 둘 다 잘못한 거다 라는 얘기죠. 이러자 유비의 반응. 예. 유비는 크게 웃더니 이전처럼 즐겁게 연회 자리를 즐겼다. 유비가 진짜 통이 큰 사람 아닙니까? 세상에 머리 좋은 사람은 많아도 머리 좋은 사람을 거느릴 수 있는 사람은 굉장히 소수입니다. 유비는 머리 좋은 사람을 거느릴 수 있는 사람이었던 거죠. 머리는 좋으나 성정이 급하고 고집이 강한 인재 방통을 유비는 충분히 품에 안을 수 있는 사람이었고 방통도 그걸 알았을 겁니다.
아, 난 이 사람 밑에서 있어야 한다. 옹졸한 군주 밑에서 일하면 방통 같은 이는 아무리 재능이 있어도 언제라도 한 방에 숙청될 수가 있는 거죠. 방통이 자기 성격은 컨트롤이 때로는 안 되어도 머리가 좋기 때문에 그걸 알았을 겁니다. 머리가 좋다는 건 보통 두 가지가 있는데 세상을 잘 파악하는 것, 남의 일을 잘 파악하는 것. 두 번째는 자기 자신을 잘 파악하는 머리죠. 일 번 머리 좋은 사람은 세상에 너무 많아요. 하지만 이 번 머리 좋은 사람은 별로 없죠. 이 번 머리가 사실 진짜 필요하고 좋은 머리이죠. 다시 정사 방통전. 유비 군은 이후 진격하여 낙현을 포위했다. 방통은 군사를 이끌고 성을 공격하였는데 이때 날아오는 화살에 맞아 죽으니 그의 나이 삼십육 세였다. 유비는 너무나도 통석해하며 방통에 대해 말을 할 때 눈물을 흘렸다. 이 정사에는 방통의 후손들에 대한 이야기도 있는데 해피엔딩이라고 보긴 좀 어렵습니다. 방통의 아들 방굉은 성정이 강직하고 대범하여 좋은 점과 나쁜 점이 모두 있었다. 상서령 진지를 경멸하여 진지에게 억눌림을 당했고 태수로 재직 중에 세상을 떴다. 아까 아버지의 일화를 떠올리게 하는 대목인데 직장 상사하고 갈등이 나서 그에게 핍박을 당했다는 거죠. 방통의 동생 방림은 황건군에 참여해 오나라 정벌에 나섰는데 이건 이제 이릉대전 얘기죠. 촉군이 패하게 되자 황건을 따라 위나라로 항복해 들어갔다. 위나라에선 여루로 봉해졌고 태수를 지냈다. 정사삼국지의 저자 진수는 방통에 대해 이렇게 평했어요. 법정은 기책이 뛰어나나 인품이 훌륭하다는 평을 듣진 못했다. 위나라로 치면 방통은 순욱에 비견될 만하고 법정은 정욱이나 곽가와 동료라 할 수 있겠다. 비록 윗사람에 대해서는 강력하게 조언하는 모습을 보이곤 했어도 근본적으로 방통은 순욱과도 같은 고매한 인품이 있었다는 거죠. 순욱도 아닌 일은 아니라고 충언을 하지 않습니까? 계책, 술수도 뛰어났지만 그것만 있는 사람은 아니었다라는 겁니다. 지금까지의 내용이 소설 삼국지 연의가 아닌 실제 역사서에 기록되어 있는 방통의 인생이었어요. 방통이 장수했다면 촉나라가 어땠을 것이냐라는 이야기 많이 하는데요. 실제 사설을 봐도 꽤 해볼 만한 생각이에요. 아까 정사에서도 유비가 입촉하러 갈 때 본거지 형주는 제갈량에게 맡기고 방통을 책사로 데리고 가지 않습니까? 가서 아주 냉정하면서도 정확한 계책들을 마구 생산해 냈는데 특히 순간적인 상황 판단, 임기응변 능력이 아주 뛰어났음을 알 수가 있었죠. 이 사정없는 냉정함과 결단력, 임기응변 능력은 견실한 제갈량과는 또 다른 타입의 재능이죠. 예를 들어 유비 일생 최후의 대실패라고 할 수 있는 이릉대전 같은 경우도 유비 입촉 때처럼 제갈량을 본거지에 남기고 방통을 책사로 데리고 원정을 떠났다면 과연 육손에게 그렇게 크게 놀아났겠느냐.
유비도 대단한 리더십을 갖춘 군주고 백전노장이긴 하지만 이런 타입의 그 머리를 살살 좌좌 굴리는 오묘한 계책을 잘 쓰는 사람은 아니라서 방통이 있었으면 엄청난 도움이 되었을 거예요. 제갈량이 지키고 다지고 방통이 공격하고 좋은 콤비 플레이가 충분히 가능했겠죠. 과대평가라는 이야기도 있지만 실제 사설을 읽어봐도 엄청나게 머리 좋은 사람이었다는 것은 충분히 확인할 수 있었고, 특히나 유비에게 부족한 냉정한 계책, 냉엄하고 날카로운 책략을 건의해 줄 수 있는 인물이었다는 점에서 몹시도 아까운 인재였다. 특히 제갈량하고 나이도 거의 비슷했거든요. 방통이 약간 형입니다. 두 살 정도 형으로 보통 보는데, 그리고 아까 보셨다시피 군주에게 강하게 어필도 할 수 있는 인물이었기 때문에 나중에 유비 아들 유선도 뭐 강하게 얘기하면서 바로잡아 줄 수 있었던 인물이었을 수도 있습니다. 다만 와룡과 봉추, 게다가 방통이 나이가 제갈량보다 조금이라도 더 많으니까 유비 사후라면 제갈량하고 약간 권력적 알력이 발생했을 수도 있었을까라는 상상도 해볼 수는 있는데, 마치 이염과 제갈량처럼. 근데 그건 너무 가정에 상상이 필요 이상으로 많이 나가는 것일 테죠. 오래된 요청 테마셔서 좀 실제 사서 중심으로 다뤄봤고요. 다음 편에는 다시 하던 징기스칸 초원의 대일대기 계속 이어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징기스칸이 워낙 대형 시리즈라서 너무 기니까 징기스칸 한 세네 편 하고 다른 테마 한 개만 하고 또 세네 편 하고 다른 거 한 개만 하고 뭐 그런 식으로 진행을 하려고 하거든요. 징기스칸 말고 다른 거 관심 있는 분들도 굉장히 또 많으시기 때문에 이렇게 진행하는 점, 또 바로 다음 편에서 금방 징기스칸 가지고 올 테니까요. 널리 양해 말씀드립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